반갑습니다. 복지 콕콕입니다. 오늘은 요양보호 기록과 업무 보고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1번 서비스 제공 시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이유는 1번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습득하기 위해서. 안 되죠. 개인정보를 함부로 습득하지 않습니다. 2번 사고 발생 시 법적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아니죠. 3번 장기 요양 서비스 급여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역시 아니고요. 4번 시설장과 관련 전문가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것이 정답이겠네요. 5번 서비스 제공의 반복성 유지 아니죠. 연속성 유지를 위해서 기록을 하는데 이것 외에도 기록을 하는 목적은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요양보호 서비스의 내용과 방법에 대한 지도 및 관리에 도움이 되고요. 네 번째는 가족과 정보 공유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고, 마지막으로 요양보호 서비스의 표준화와 요양보호사의 책임성을 높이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2번 사례관리 과정의 절차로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은 접수 및 초기 면접, 괄호, 그리고 사례회의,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및 공단 통보, 괄호, 기관 및 공단 이용 지원팀의 점검, 사례회의 2차, 평가 및 종결인데요. 우선에 사례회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접수 및 초기 면접이 먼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욕구 사정이 들어가겠죠. 욕구 사정을 하고 난 뒤에 1차 사례회의를 하는데 1차 사례회의는 보통 내부 회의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내부 회의를 진행한 결과에 따라서 급여 제공 계획서가 작성이 되고 이 작성된 계획서를 공단에 통보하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지고요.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지면 기관 및 공단 이용 지원팀의 점검이 있고요. 사례회의 2차가 진행이 되고 평가 및 종결 단계로 이어집니다. 평가 및 종결 단계에서는 사후 관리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욕구사정 서비스 제공인 5번이 되겠습니다. 3번 요양보호사의 재가급여 제공 내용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실시간으로 전송하고 이를 급여 비용 청구와 자동으로 연계하는 관리체계는 2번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인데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는 수기로 작성하는 방법과 무선 주파수 인식 기술인 RFID를 이용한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전송하고 이를 급여 제공 내용으로 인정해서 급여 비용 청구와 자동으로 연계하는 것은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입니다. 정답 2번입니다. 4번 요양보호사가 작성하는 기록의 종류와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우선 요양보호사가 기록하는 기록지의 종류는 급여 제공 기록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태 기록지, 또 사고 보고서, 인수계획서 정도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작성하는 기록지의 종류인데요. 우선에 인수계획서는 인수인계를 할 때 작성하는 기록지로 대상자의 건강 상태라든가 건강 상태나 또 인지 상태, 뭐 특이사항 이런 것들을 인수인계하는 내용이 담겨 있고요. 두 번째 급여 제공 계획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작성하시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사회복지사와 같은 타 전문직에서 작성을 하게 되고요. 3번 상태 기록지는 섭취, 배설, 목욕 등의 상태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요. 4번 급여 제공 기록지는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기록지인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이 기록되는 급여 제공 기록지가 정답이겠네요. 5번 사례회의록 역시 타 전문직에서 기록을 하는데요. 대상자를 욕구 사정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작성하고 공단에 통보를 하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서비스를 제공하면 모니터링 등과 같은 일련의 과정들을 기록하는 것이 사례회의록입니다. 정답 4번입니다. 5번 사례관리에서 요양보호사의 역할로 옳은 것은 1. 요양보호사는 1차 사례회의에서 타 전문직이 작성하는 급여 제공 계획 과정에 참여할 필요가 없다. 아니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1차 사례회의에 참석해서 수급자의 주된 욕구 사정, 결과를 전달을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급자 욕구에 따른 급여 제공 계획을 작성하기 위한 과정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2번 사례관리자인 사회복지사가 실시하는 모니터링에 참석하지 않는다. 역시 아니죠. 사례관리자인 사회복지사가 월 1회 이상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해서 실시하는 모니터링에 참석해야 하고요.
주된 서비스 제공자로서 수급자의 기능 상태나 가족의 요구사항 그리고 서비스 제공 전반에 대해서 의견을 교환을 해야 합니다. 3번 종결과 사후 관리 등 업무에 협력하지 않는다. 역시 아니죠. 사례 관리자가 실시하는 서비스 제공 목표 달성도나 또 급여 제공 결과, 이용자 만족도 등에 관한 평가 업무에 참석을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수급자가 주거지 이전을 했다거나 병원 입원이나 시설 입소로 서비스 중단이 되었을 경우에도 종결과 사후 관리 등 업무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셔야 합니다. 4번 급여 제공 계획서에 기재된 서비스 제공 목표 등을 충분히 안내받고 숙지하여야 한다. 정답이겠네요. 5번 서비스 제공 과정 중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센터장에게 알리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사례관리자인 사회복지사에게 알리고 필요시 조정을 받도록 합니다. 정답 4번입니다. 6번 사례회의를 개최하는 목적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1. 대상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의 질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 아니죠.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사례회의가 개최됩니다. 2번 대상자에 대한 서비스 제공 계획의 타당성을 검토한다. 정답이겠네요. 3번 대상자와 관계된 직종들의 역할 분담은 사례회의에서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아니죠. 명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4. 대상자에 대한 요양보호와 관련된 정보를 전달한다. 이것은 사례회의 목적이 아니고 원래 회의의 목적이죠. 5번 관리자가 업무와 관련된 정보 전달 역시 원래 회의를 개최하는 목적이 되겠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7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요양보호 기록의 종류는 첫째, 관리 책임자가 작성할 때도 있다. 두 번째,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고의 내용, 경과, 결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하여야 한다. 사고의 이야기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고 보고서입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내용과 경과, 결과에 대해서 기록하는 것이 사고 보고서입니다. 정답 5번입니다. 8번 식사 섭취, 배설, 목욕 등의 상태 및 제공 내용을 기록하는 요양보호 기록지는 상태 기록지죠. 어르신의 상태와 그리고 제공 내용, 그 상태에 따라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어떠한 내용을 서비스했는지 그 제공 내용을 기록하는 요양보호 기록지는 상태 변화 기록지로 주 1회 작성을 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9번 요양보호 관찰에 대한 설명이 올바른 것은 1. 관찰을 할 때는 주관적 관찰과 계통적 관찰이 필요하다. 아니죠. 주관적 관찰을 하시면 안 되고 객관적 관찰과 계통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2번 신체의 변화 상태보다 심신 상태의 변화에 대한 관찰이 더 중요하다. 아니죠. 신체 상태뿐만이 아니고 심신 상태도 중요합니다. 3번 노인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가설과 증명의 단계를 거쳐야 한다. 정답이겠네요. 4번 평소 가장 관찰하기 편한 것은 대상자의 식사량이 아니고 대상자의 안색과 표정입니다. 눈은 입만큼 감정을 표현하기에 혈색이 좋고 표정이 부드러운지 항상 살펴보셔야 합니다. 5번 주관적인 관찰을 통해 이상이 있으면 기관에 알려야 한다. 아니죠. 객관적인 관찰을 통해서 이상이 있으면 기관에 알려야 합니다. 정답 3번입니다. 10번 수급자를 대상으로 장기요양 현장에서 수행하는 모든 업무 수행의 기초가 되는 것은 1번 인수계획서 아니죠. 2번 장기요양급여 제공계획서 기초가 되기는 하지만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3번 장기요양급여 제공기록지 아니죠. 4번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가 정답이겠네요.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는 장기요양 인정서와 함께 공단에서 내어주는 서류로 공단에서 어르신에게 어떻게 어떠한 서비스가 필요한지 기능 상태와 그 다음에 욕구 사정 후에 작성하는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가 모든 업무 수행의 기초가 됩니다. 기관에서 작성하는 장기요양급여 제공 계획서 역시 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를 바탕으로 작성하기 때문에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가 가장 기초가 됩니다. 의사소견서 아니고요. 정답 4번입니다. 이상 오늘은 요양보호 기록과 업무 보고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지난번 교재와는 크게 바뀐 것이 없지만 사례회의가 굉장히 중점적으로 들어왔고 내용 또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우리 선생님들은 사례회의에 관해서 공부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